네, 안녕하세요. 동주의 윤중이입니다.
오늘은 동주와 윤준이가 솔로 쇼다운 이, 그, 네, 아니, 아니, 새로 나온 거 말고, 이 시청자들이 만든 거.
새로 나온 거? 아, 맞아요. 시청자들이 만든 걸 오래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아니, 시청자들은 아니고, 여러 사람들이 만든 거.
네, 그거 플레이어들.
네, 그니까 요거 해볼 건데요. 제가 한번 맵을 분석해봤거든요. 여긴 에드거가 좋더라고요.
그 근접전에서 그 날쌔게 뛸, 날쌔네?
네.
잠시만요. 이거 지금 갑자기 걸려가지고.
This is so lame.
아, 안 보고 게임을 좀 해보도록 하죠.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죽었어요.
아, 솔소예요?
네.
아? 어, 지금 뭐죠?
구 위.
베노, 베놈, 베놈. 뭐죠, 이거? <laughs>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대부분 다 에드거예요.
진짜요?
네.
그 사람들도 분석을 좀 했나 보네.
Don't be salty. Don't look at
아, 역시.
아. 아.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아,
제가 이거 인생 한 방이에요.
인생 한 방이요?
네, 역전도 한 방이에요. 자, 이번엔 캐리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네. 잘 보기.
봐봐요. 일단은 가젯을 써줍니다. 에드거로 해, 했을 시. 다음, 이거 써주고요. 날라가줘요.
네.
다음, 이거 애들 오면 죽여줘요. 다음 파워큐브 먹어줘요.
저, 그, 에, 지금 살아남, 오, 지금 몇, 몇 등 할 것 같으세요? 지금 사 등.
일 등.
어, showdown, showdown, showdown. Showdown.
네, 이십삼.
<laughs> 이십삼 씹어버리네요, 완전히.
와.
어떻게 됐어요? 아까 큐브 몇이었는데, 아까 그 나니는?
아니요? 한 개인가?
네. 한 개요? 어떻게 살았대요?
그니까요.
그 잠복 근무한 거 아니에요, 혹시? 네, 이번까지만 하고 하면.
Get away from me! Wow, hardcore.
저 뭐예요? 아! 같이. 루시 십칠이라 그냥 이미 이긴 것 같은데. 저것만 잘 박, 박자네요, 그냥.
C E O of Brawl Stars.
브롤스타즈라 그랬어요, 방금?
아마도요. 네, 어부지리, 어부지리, 깜부지리 이겼죠.
이겼어요?
네.
그러면서 지금, 지금 정신이 딴 데 팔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Back on the grind.
네, 이번에는 좀 다른 캐릭터를 해볼 건데요. 바로바로 게일.
게일이요?
네.
아, 그 밀어내는. 아, 네, 알겠어요. 저 그냥 해야겠어요.
네.
게일로 제가 아니면 동주씨 집중하지 말고 그냥 전체적인 해설을 할게요. 그냥 방식을 바꿔서.
네.
일단 동주씨 지금 맥, 맥심 이천이십이라는 사람을 공격했고요. 로브르치 삼촌.
오!
어, 이브, 이브로 쉽네요, 그냥. 동주씨 이브 있지 않은가?
아, 저 없어요, 이거.
이브 생기면 다시 돌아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지금 게일 대 게일이죠.
네, 티밍, 티밍.
네, 제가, 제가 악의 상징인 감자튀김을 먹어보죠.
네, 티밍했다? 팀 먹었다. 바로 없애버리는.
배신은 이렇게 때리는 거죠. 네?
네. 이제 에드거가 날라올 거예요. 에드거 저기 있을 거. 큐브를 진짜.
어!
네, 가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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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젯?
이, 이거 이기는 거 아닌가 혹시?
가젯?
Back on the grind.
뭐예요? 뭐, 뭐 하시는 거예요? 가대, 가대, 가대.
Old Gale's gonna make it snow.
아.
아, 괜찮아요. 그냥 좋은 싸움이었어요.
네.
이 위잖아요.
Coming, I'm a coming.
저기 그 체험은 어, 어떻게 하죠? 그 체험 콘텐츠 저희 새로 그거, 그거 언제 하죠? 요번에 할까요?
I'm a coming, I'm a coming.
아수라장에서 태어났네. 어, 이거 얘 뭐 하죠? 도대체 얘 뭐 하는 거예요, 아까? 초반 세대 맞았어요.
잠수.
저 비.
Let's see what's buzzing.
<laughs>
Hold on to your hats.
음.
Old Gale
아니, 알아서 싸우게 놔주세요.
응?
Back on the grind.
타이밍 놓쳤잖아요. 저 뭐예요, 저거? 뭐예요? 쟤 뭐야?
토네이도.
<laughs>
그럼 좀 놀리다 죽겠습니다.
튀어요! 토네이도 한 개 남았는데, 지금. 뭐 하세요? 아, 진짜 너무, 너무 신기한데, 이거. 구.
아!
아!
가젯이 안 써.
<laughs> 저, 딴 거예요, 이제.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아.
네, 윤중님이 감자튀김을 먹으면서 힘을 불어드리고
아, 저, 아니야, 저 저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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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까 판에 저 치킨 텐더 먹었어요. 요번에 감자튀김 먹었는데 역시
감자튀김의 불행
치킨 텐더의 은총.
For the wicked.
언제까지 이어질까? 다음
<laughs> 다음 판에는 리뷰를 해볼 거예요, 뭐 하나.
판의 개봉.
No rest for the wicked.
브롤스타즈 포에버? 에드머, 에드머한테 제가 좀 감, 아, 나쁜 감정이 생겨가지고. 죽음의 신? 죽여드리죠. 죽음의 신 죽여버리는 거 아니에요?
Sweet and dandy like cotton candy.
뭐 하세요?
응?
아, 싸우게 놔둬요, 그냥. 아!
내 거? 응, 누가 너한테 당할 줄 아냐?
<laughs> 놀리는 거죠?
용케 살아남았네.
<laughs> 아, 이게 빵! 진짜 놀랐어요, 저. 죽음의 신 잡아요.
어? 방금 일 남았어요. 오빠이?
슈퍼셀 쓰면 동주씨 죽을 텐데. 스타파워 있잖아요.
네. 안 나오면 제가 져요.
안 나오면 제가 지죠. 토네이도를 까는 거, 벽으로 비-, 물어, 몰아 붙였다가 토네이도 깔면 어떻게 돼요?
제가 가운데로 들어가, 응?
놀리기.
Old Gale's still got it. Hold on to your hats.
와, 진짜 큐브, 얘 잠수 탄 거 같은데 어떡하죠, 얘? 가젯 언제 쓰시지?
글씨요? 위험할 때 올 거예요, 곧.
이제 못 참고 올 것 같은데. 아!
Gale lived to tell the tale. Oh, that's smart.
<laughs> 뭡니까, 그냥. <laughs> 이거 너무 웃긴데. 어, 잡, 잡아주지. 약간 위험한데, 지금 약간 왠지 모르겠는데, 슈퍼셀.
오.
둥지에 물렸잖아요. 이거, 이거.
아, 막판, 막판. 찜.
아, 지금 막판이에요. 이, 이 맵은 진짜 막판입니다, 이게. 네? 네. 감자튀김 먹어야 되나요, 이거?
두 개 먹었죠?
저 하나, 루시 하나.
Steady wins the race.
근데 일 등 하면? <laughs>
Old Gale still got it.
감자튀김이 양면에 같이.
응? 감자튀김의 힘? 두 개?
아, 양, 양면, 양면 같이라고요. 감자튀김은 가끔씩 극적으로 나쁠 때도 있고, 극적으로 좋을 때도 있잖아요. 네?
네. 잘.
양면 같이. 아니, 나니 작살내요. 킬 나니. 와우, 와우. 이거 저거? 사운드?
그러면 지가 죽을 거네.
어, 좀 채워줬어요, 궁.
응, 괜찮아.
<laughs> 궁 근데 쓰레기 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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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Old Gale still got it.
<laughs> 어, 와봐도 죽었네.
와보라고.
<laughs> 쇼다요?
Gale still got it.
오! 뭐 중국 무술 영화에서 뭐 담 넘어오면 진짜 무섭던데 그거 같다.
아, 진짜.
네, 저 체험 혹시 그거요? 새로 나온 거?
네.
그거 제가 할게요, 그건. 새로 자넷이 시즌 티어 삼십부터 이용 가능하다고 나왔잖아요.
네.
어, 지금 설명을 읽어볼게요. 새로 나온 만큼. 크로마틱인데 자넷은 자타가 공인하는 대스타입니다. 주위 사람들의 모든 시선을 은근히 즐기곤 하죠. 동생 보니가 계속 말썽만 피우지 않으면 좋을 텐데요. 왠지 보니라는 캐릭터가 나올 것 같은 떡밥이죠, 이거 왠지. 네?
네.
삼천육백이고, 아, 노래하는 이 제트팩이고, 어? 이거 조-, 어? 특수공격 좋은데요? 이게 천인데 이거 좋은데? 제가, 제가 할게요, 이거 체험을. 네, 체, 체험 제가 할게요. 오. 네. 불행, 불행 아니죠.
근데 불행에 이 매운 걸 찍으면 확 사라져.
오? 오! 근데 진짜 신기해요. 보세요. 보세요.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이거 뭐예요?
그거요. 아, 네, 이게 이렇게 처음에는 사거리가 넓었다가 이걸 계속 조준하고 있으면 완전 근거리가 돼요.
아!
살짝 멀리
그럼 이거, 그럼 이 오토 에임 하면 어떻게 되죠?
하면 짧게 돼요.
그럼 이거, 여러분, 이거, 아, 이거구나.
그리고 이제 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제가, 일단, 제가, 일단, 네, 레벨 일일 때 데미지가 천이니까 기본 공격이 좋고요. 아, 궁, 여기. 궁이 사거리가 짧은데? 오, 진짜 신기한데요? 궁? 오, 치킨 텐더 같죠? 이, 크레센도 아까 보여드리셨더니 에임 잘해야 돼요, 크레센도는. 진짜 신기한데? 네?
네, 궁 진짜 좋죠.
근데 에임 잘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건 그냥. 되게 신기한 게 이러다가 잘못했다 보세요. 어? 근데 일단 궁을 한번 채워서 보시면 크레센도라고 해서 이런 거예요. 아, 이게 근데 얘가 아, 자동으로 날아다니기 때문에 데미지를 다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 어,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이게 근거리에도 좋고 장거리에도 좋거든요. 맞죠?
네.
근데 이 크레센도를 갖다가 쓰자. 근데 이거 별 좋지 않아요, 크레센도. 그러니까 이게 좋긴 한데, 그러니까 어떤 말이냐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좀 에임을 잘해야 돼요. 동, 저, 동주씨처럼 에임 잘 못하는 사람들은 이거 하기 힘들거든요, 지금. 근데 이게 하여튼 나쁘진 않은데, 자네, 이 캐릭터? 무빙만 잘 때리면 얘, 여기는 무빙을 쳐야 되니까 얘는 이렇게 무빙을 좀 때려주시고 멀리서 그 다음에 되면은 크레센도를 갖다가 여기, 근데 여기가 저기 많이 모여있는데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또.
Ice in my veins.
이렇게 해서 얘 궁을 채워볼게요. 일단 적이 많이 모여있는데 하면 어떨까? 오! 진짜 좋은데 이거? 대량 학살에 좋은데 이거? 또 크레센도 하다 보면 데미지를 많이 주시면 또 채워지니까 뭐.
이거 하는 동안은 데미지, 근데 이 크레센도 하는 동안은 하여튼 좋아요. 그거 위, 줄 수 있는 데미지가 없거든요? 근데 전 진짜 궁금한 게 이거로 해서 어떻게 되는지. 네? 잠시 왜요?
포킬. 포킬.
<laughs> 하여튼 근데 하여튼 좋거든요. 근데 저, 저희가 다음번에 해볼게. 크레센도 할 때 위에 있잖아요, 동주씨. 네?
네.
위에 있는데 이거 하, 이거 하는 동안 브록 그 궁을 갖다 맞추면 어떻게 되는지 해볼게요.
안 맞아요. 위에 있으면 안 맞아요, 잘.
그, 아, 그 이거 도주기로 쓸 수도 있거든요. 도주기?
맞아요, 맞아요.
하여튼 이거 좋습니다, 이 캐릭터. 좋고요. 한번 마지막 제가 해볼까요, 한번? 제가 써보고 싶은 캐릭터를 한번 체험을 좀 해보려고 제가 지금 좀. 네? 네, 체험만 할게요, 동주씨. 네, 아주 웃긴 걸 좀 찍어보려고. 어, 뭐, 아, 지금 한번 해보고 싶은 게 뭔지. 네, 네, 동주씨가 지금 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저 그냥 이거 난이 써봐도 돼요. 한번 여기 체험해볼게요, 일단.
네네네.
제가 궁금한 게 이 미사일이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서. 와, 진짜 신기한데? 네, 근데 이거 하나만 쏘면, 하나만 쏘면 데미지가
그렇죠. 약해요.
팔백사십, 이것도 업그레이드한 거를 레벨 일일 때는, 근데 여기 모은 지점에다 쏘게 되면은 데미지가 진짜 좋아요. 특수 공격 한번 해볼까요, 저? 네?
네네네.
한번, 저, 오! 상대방이 모르는 데 가지고 저격해가지고 이거 에임 잘하면 쓸 수 있을, 쓸만 할 것 같은데. 아씨! 아, 진짜 이거 놓쳤어. 궁으로 한 번만 더. 어! 됐어요, 됐어요. 열추적 미사일처럼 다음, 다음 편 한번 해볼게요, 저. 일단 오늘은 이렇게 끝낼까요, 일단?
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꼭 구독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